안녕하세요. 춘천 백호신당의 비산법사입니다. 네, 오늘은 토끼띠 분들의 운세를 말씀드릴 시간입니다. 저희 영상은 전체적인 신년 한 해의 운세의 흐름과 조심하셔야 되는 어떤 행동이나 단어들, 키워드 형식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나와 맞지 않는 띠와 나이에 대해서 한 번 더 짚고 넘어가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총 세 가지 형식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11세 신묘생 자녀를 두신 분들은 아이가 사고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요즘 말씀드리기 전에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 23세 기묘생 분들 계시고요. 35세 정묘생, 47세의 을묘생, 마지막으로 59세의 계묘생까지 있습니다. 남녀를 구분치 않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일단 첫 번째로 23세 기묘생이십니다. 이분들은 한 해 전체의 운세가 아주 길한 한 해가 되시고요. 대신에 조심하셔야 되는 것 세 가지만 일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황수가 많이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특히 대학생분들이시거나 일찍부터 나온 사회초년생분들은 상대의 이성과의 동거는 절대적으로 금지하는 한 해가 되셔야 됩니다. 이분들한테는 삼신의 아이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상적으로 아이를 낳아서 키우기는 어려우실 거고요. 거의 중절 수술을 하시게 되거나 낙태를 하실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한 해가 되실 거예요. 네, 이 점만 주의하신다면 전체적으로 아주 무탈하고 좋은 한 해가 되시는 게 23살 기묘생분들이십니다. 그리고 맞지 않는 띠와 나이는요, 29세의 계유생 닭띠분들이고요. 30세 임신생의 원숭이띠입니다. 상충살과 원진살이 껴있기 때문에 별로 맞질 않아요. 나 본인이 괴롭힘만 당하시든지, 이분들 때문에 눈물바람, 트러블도 많고 의견 차이도 전혀 좁혀지지 않으실 거예요. 네. 문제가 많으시기 때문에 그렇다고 꼭 안 맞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 성향에 따라서도 다들 달라지기 때문에, 네, 일단은 사주에서 나오는 것들을 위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29세, 30세 분들 좀 주의하셔야 되고요. 다음 35세 정묘생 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35세 정묘생 분들은 기람, 그러니까 2020년 경자년 기준으로 아주 힘들거나 그냥 무난한 한 해를 보내셨다면 올해 2021년 신축년부터는 토끼띠 분들의 운세가 점차 상승하는 운세입니다. 네, 아주 길하고요. 이분들의 키워드는 세 가지입니다. 금전, 그리고 결혼과 취업이 있습니다. 취업을 간절하게 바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좋은 기업이나 회사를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셨겠죠. 올해 2021년 신축년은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다음 결혼수도 같이 들어오시고요. 평생의 배필을 만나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금전적으로도 여유가 되는 한 해가 되실 겁니다. 물론 집에서 그냥 놀거나 사회생활을 하지 않으면서 금전운이 많아지기를 바라는 거는 당연히 말이 안 되고요. 사회생활을 진작에 하고 계시겠죠, 대부분. 또는 뭐 취준생분들도 계시겠지만 올해는 금전은 취업, 결혼이 나와 있기 때문에 35세 정묘생분들 아주 길한 한 해가 되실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47세 을묘생이십니다. 이분들 또한 한 해 2021년은 아주 대길한 운세예요. 아주 좋다는 말씀이신데 이분들의 키워드가 근데 별로 좋지를 못해요. 일단은 세 가지인데요. 가족 간의 다툼, 서러움과 사기가 들어옵니다. 네. 가족 간의 다툼은 당연히 불화설이 많이 나돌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서럽다, 서러움은 눈물이 좀 많이 나시는 한 해가 되실 수도 있어요. 47세 을묘생분들은. 그래서 마음 잡는 게 가장 중요한 한 해가 되실 것 같고요. 다음은 사기가 들어오는데 이 사기는 주변 사람들한테 뒤통수 맞는 격이 크게 들어와요. 그래서 뭐 투자를 하신다거나 믿고 돈을 빌려주신다거나 전혀 재미를 볼 수도 없고 사람 잃고 돈 잃는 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 되고요. 눈물이 나는 한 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항상 2021년 한 해는 사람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일 큰 키워드예요. 마지막으로 59세 계묘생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아주 크게 들어오는 거 하나는 재산 때문에 다툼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슬픔과 분노가 있어요. 이분들한테. 아무래도 이제 아주 좋은 한 해로 길한 운세로 나와 계시지만 썩 그렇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기가 어려운 게 슬픔, 분노, 재산 다툼이라는 거는 가족 간의 다툼이기 때문에 썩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나머지 그냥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가족 간의 화합만 잘 되신다면 그냥 무난하게 보내시는 2021년 한 해만 되셔도 아주 감사한 한 해가 되실 겁니다. 네, 그리고 이분들한테 맞지 않으시는 나이는요. 65세 정묘생 닭띠, 66세 병신생의 원숭이띠. 다음 여기는 두 분 더 들어오세요. 89세 계유생의 닭띠분들, 마지막으로 90세 임신생의 원숭이띠 분들이신데, 다음 저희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69세 계유생 닭띠분들, 90세 임신생의 원숭이띠분들이 혹시라도 부모님으로 계시다면 이분들은 안타깝게도 상문살도 같이 들어옵니다. 네, 상문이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부모님이시거나 뭐 가까운 분이시면은 건강을 살피신다든지 아니면은 마음가짐을 조금 하고 계시는 것도 위안이 되실 겁니다. 네, 이렇게 보너스로 11세 그리고 정상적으로 23세, 35세, 47세, 59세까지 토끼띠 분들의 1년 전체적인 신년 운세와 조심하셔야 되는 키워드 그리고 띠와 나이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그래도 전체적으로는 토끼띠 분들이 2021년 한 해가 길하기 때문에 많은 문제는 없으신데 말씀드린 키워드들만 조심하신다면 아주 괜찮은 한 해가 되실 겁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